지난달 봇치 더 록 이 기 제작이 결정되었습니다. 저 역시 이 기쁜 사실을 친구에게 전해 <clears throat> 설상가상으로 기존에 제작하려던 영상마저 전면 수정하게 되었습니다.
一 緒にいたいのに。
그건 그거대로 넘어가고 이번 시간에는 봇치 이 기 제작 결정을 기념하여 보치더록의 본진 키라라의 애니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ちょぴ流しで麗しねばいに
케이온은 이천 년대 애니 영상에서 다룬 것처럼 여고생들이 경음악부를 결성하여 먹고 떠들며 드물게 연주하는 작품입니다. 가장 성공한 키라라 애니이자 스즈미야 하루히의 우울과 함께 쿄애니 최고의 히트작으로 손꼽히는 케이온은 오프닝에서 점프를 뛰면 갓애니라는 누군가의 말처럼 갓애니라는 점에 대해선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オープニン グでジャンプするアニメは神ア ニメと。
캐릭터성과 작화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수준이고 음악 역시 상당히 좋은데 오프닝과 엔딩 외에도 여러 삽입곡들까지 명곡으로 가득합니다. 물론 음악보다 일상에 치우쳐 있기에 조금 지루할 수 있어 걸뱅크나 방돌이가 대체제로 떠오르고 순수 재미만 놓고 보면 이 기 제작이 결정된 보치가 눈에 아른거리지만 그럼에도 케이온만의 확실한 맛이 있기에 과거의 명성이 단순히 고스톱 쳐서 딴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삼월 십구일 극장판도 재개봉하겠다. 이제는 기억이 가물가물해지는 케이온 일, 이 기를 정주행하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心ぴょんぴょん街考えるふりしてもちょラ ビットハ ウス。
주문은 토끼입니까는 래빗하우스라는 카페에서 하숙 겸 알바를 하게 된 주인공이 주변 여자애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작품입니다.
何言ってるの？
네, 그게 답니다. 꼬리가 별미인 용을 줍거나 마법소녀를 타도하거나 하는 등 대단한 일을 하진 않지만 이것 하나만으로 삼 기의 극장판까지 뽑아냈다는 것은 그만큼 캐릭터의 매력이 대단하다는 의미입니다. 주연들 외에도 어디에나 등장하는 작가나 주로 차외 외부에서 등장하는 듀오의 만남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わ しのこのふわふわのモコ モコ感も たまらんものがあるがな。
必 要ありません。
그리고 일종의 유닛 활동 마냥 쪼개져서 나오는 케미 역시 상당히 좋기에 한정된 장소, 스토리, 인물임에도 계속해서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私たち看板 娘
또한 치유계답게 분위기 역시 한없이 가벼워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애니입니다.
私の方が
주제가는 무난한 편이지만 삼 기를 보면서도 머릿속을 맴도는 일 기 오프닝의 중독성과 이 기 엔딩의 귀여움은 말로 표현 못할 수준입니다.
まだ知らな いこと たくさんある 見つけち ゃったなら。
특이한 점이 있다면 제작사 쪽으로 일 기를 화이트폭스가, 이 기는 화이트폭스에 키네마시트러스가 추가되었고 극장판은 프로덕션 도와 투에이, 삼 기는 인커리지 필름스로 계속해서 바뀌었습니다. 그럼에도 큰 어색함이나 퀄리티 저하는 없었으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삼 기 이후로 사 기 소식이 뚝 끊겨 사 기 제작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라고 하려 했으나 놀랍게도 삼월 일일 사 기인지 극장판인지는 모르나 후속작 제작이 결정되었습니다.
ちゃんが 寂しがるから。
아무튼 주문은 토끼입니까는 다소, 아니 많이 어려 보이는 외관 탓에 약간의 진입장벽이 있지만 막상 보다 보면 그저 흐뭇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작품입니다.
私を引 き合いに出さないでくださ い。しょ うがないコ コアさんですね。しのちゃん。 キルミーベイベー。
킬미 베이비는 킬러 여고생과 바보 친구의 코미디입니다. 숨길 생각도 없어 보이는 킬러와 순도 백 퍼센트 바보의 원패턴 만담이라 볼 수 있는데 솔직히 큰 기대 없이 본 작품임에도 꽤나 재미있게 보았습니다. 굉장히 단순한 작화는 이천십이 년작이라는 게 여실히 드러나는 듯 보이지만 막상 동화는 상당히 뛰어난 편이기에 오히려 작품의 분위기에 잘 들어맞습니다. 또한 다른 의미로 더 대단한 닌자와 이름도 없이 성우만 대단한 잘린 캐릭터도 맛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한화에 여러 에피소드가 들어가는데 뇌 빼놓고 가볍게 보기 매우 좋습니다.
数もちゃ んと数えられないのか。
특히 주목할 만한 포인트는 주제가와 차회 예고로 미친듯한 중독성으로 애니보다 성공한 주제가는 이 작품의 분위기를 고스란히 전달해주고 괜히 보치가 커버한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차회 예고는 상당히 신선, 특이한데 다음 회차 에피소드들의 키워드를 아무 말 대잔치에 얹어 끝내주는 라임으로 쏟아내기에 나도 모르게 계속해서 차회 예고를 찾게 됩니다.
一 難去ってまた一 難、生まれてきたのは三男坊。スプー ン曲げてさじ投 げて藁をもす がる雨降 らし。
킬미 베이비는 개그 코드만 맞다면 생각보다 훨씬 더 재밌는 작품입니다. 유루캠은 솔로 캠퍼 시마린을 만나 캠핑의 즐거움을 알게 된 나데시코가 야외 활동 서클에 들어가 캠핑을 즐기고 그로 인해 솔로 캠핑만을 즐기던 린이 점차 함께하는 캠핑의 즐거움을 깨닫는 작품입니다. 상당히 애니화가 잘 된 작품으로 흥행에 힘입어 삼 기와 극장판이 제작되었고 곧바로 사 기 제작 역시 결정되었습니다. 유루캠은 이동, 아이스크림, 온천, 식사, 캠핑이라는 굉장히 단순한 플롯을 순서만 바꿔서 반복함에도 이 과정 하나하나가 뛰어난 작화와 연출로 인해 보는 이로 하여금 질리지 않고 빠져들게 만듭니다. 뭐 하나 대충 넘기는 것 없이 요리 과정이나 캠핑에서의 소소한 꿀팁 및 주의사항을 친절히 혹은 귀엽게 알려주는데 텐트라곤 수경할 때나 쳐봤음에도 캠핑에 관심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실제 지역들을 다니는 것이기에 캠핑뿐만 아니라 지역 특산품이나 관광 명소에 대한 바이럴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주문토끼와 비슷하게 유루캠 역시 완전체보단 유닛 활동을 자주 하는데 누가 안 나와서 아쉽다 이런 느낌보다는 오히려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고 직접적으로 캠핑에 참여하지 않더라도 적극적으로 라인을 활용하는 점이 참신하게 다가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삼 기에서 제작사가 팔 비트로 변경되었다는 것으로 캐릭터 디자인이 바뀐 것은 호불호의 영역이라 치더라도 약간은 성의 없어 보이는 실사풍 배경과 동화에서의 너프는 상당히 뼈아픕니다. 과연 사 기는 어떻게 될런지.
私はそういうのも 嫌いじゃない よ。
정리하자면 유루캠은 솔로 캠퍼 시마린 씨를 유이 마크투 나데시코가 인싸 타락시키는 작품으로 캠핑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조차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
また行 けばいいんだよ、どこかに。Won't you kiss me 特別な。
사쿠라 트릭은 질투를 잘하는 하루카 양이 고등학교에 입학하면서 가장 친한 친구인 유우가 다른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자 다른 애들과는 절대로 하지 않는 특별한 일을 하면 특별한 관계가 될 거라는 미친 발상으로 키스를 갈기는 백합 작품입니다. 백합이라 하지만 엘지비티적인 느낌은 아니고 설명한 그대로 가벼운 분위기에 적당히 서비스씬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극단적으로 남자가 나오지 않는 키라라 세계관답게 남녀공학임에도 싹 배제된 채 여자들끼리 재밌게 노는 작품으로 다양한 캐릭터들이 작품을 한층 더 다채롭게 만들어줍니다. 이 작품 역시 오프닝의 중독성이 대단한데 테크노풍의 오프닝은 비록 스킵하더라도 최소 도입부만큼은 반드시 듣고 넘기게 됩니다. 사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매화마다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키스씬으로 별의별 남사스러운 키스씬들이 나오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주연의 큽살의 성향으로 초반에는 좀 과하다 느껴지지만 보다 보면 아 그냥 바보구나 하면서 넘어갈 수 있으니 그러려니 하시면 됩니다. 사쿠라 트릭은 백합을 좋아하지 않더라도 정확히는 오히려 좋아하지 않아야 재밌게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봇치 이 기를 기념하여 앨범 결속밴드의 불러보았다의 키라라 애니들을 소개하였습니다. 재미있는 키라라 애니 탑 파이브가 아닌 오프닝이 맛있는 키라라 애니들을 소개한 것이기에 다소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최소 오프닝만큼은 끝내준다는 것이기에 결속밴드가 커버한 키라라 애니송 플레이리스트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애니타임 머신이었습니다.